추워.
지났니? 여기도 못 들어온다고 강아지가? 강아지 데리고 여기서 못 들어온다고?
여기는 의정부 국수집 밀가마인데요. 줄이 엄청 기네요.
그 괜찮으세요?
맛집이라서 왔는데.
알러지? 아, 아직도 그러시구나.
우와. 와우. 아, 진짜 맛있겠다.
만두 찍어 먹는
여덟 개 만두, 여덟 개.
아, 여덟 개 됐어?
어?
아, 그럼.
만두. 만두를 먹어요. 짠. 간장찌.
음, 맛있어.
아, 그거. 아, 아까.
먹을 데가 없어서 그래?
괜찮아.
어.
걸어 뒤에다가.
응.
나는 이런 김치를 진짜 좋아해. 막 싹, 막 이렇게 어, 겉절이 같은.
음, 약간 겉절이 같은.
그 명동 칼국수 가면 김치를 다 조사나가지고
볼게요.
원래 먹는 거래.
괜찮아. 난 그냥 먹을래.
맛있다.
아, 맛있다. 뜨거워.
나도 그래 먹어야겠다.
이거는 먹을 수 없어? 많이 먹어.
어,
어디까지 넘어가나?
오, 좋다. <laughs>
어디 보자.
야, 일광욕 하는 중.
이거지? 지금.
나 찍는 거야. 크프리베. 아, 햇빛이 엄청 따뜻해요, 오늘.
당을 재는데 약을 아침 저녁 먹어서 그런 것 같아.
맛있다.
아.
저기, 저기? 맞아, 맞아. 말 타고 있어. 저기에서 무슨 승마, 승마공원?
햇빛 좀 쬐나? 햇빛은 더, 더 어려운 거 아닌가?
나는 괜찮아. 잘 찍었어? 네, 전속 사진 작가입니다.
다 남았어 보였어?
안녕하세요. 저 데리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게 뭐 신데렐라인가요?
신발 좀. 신발 좀 빨리.
<laughs> 신데렐라구나.
진정이래 신데렐라. 이거 좀 치우고 타세요.
아, 손이 안 닿아요. <laughs> 제가 몸을 잘 못 구부리거든요.
아, 맞아요.
배가 나와가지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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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요.
근데 이걸 저보고 치우고 타시라니 정말 감사합니다.
잠시만요.
고생하셨고요. 멀리 멀리 오시느라고.
저희 늦었어요.
네, 중요한 시간인데.
여기 넣으려고 그랬다, 저기 넣으려고 그랬다가.
네.
오른쪽으로 꺾었다, 왼쪽으로 꺾었다.
이제 와봤으니까 길 아시죠? 아니, 치...
아웃백까지요?
네. 모르나?
어떻게 가요?
아, 쭉 가다 저 끝에서 우회전.
나 목이 왜 이렇게 쉬었냐?
아, 근데 내가 그 뭐야, 임산부 치마가 한 개 있다?
응.
없어졌어. 지금 그걸 이십 분 동안 찾았는데.
오래 찾았네.
<laughs> 못 찾았어. 딴 거 입었잖아, 결국.
내가 알아서 가볼게. 한번.
아, <laughs> 내일 도착. 우회전이야.
아, 무회전이야?
이미 그냥 좌회전으로 갈 생각이었어가지고.
<laughs> 왼쪽으로 하려고 했어. 어.
저 끝에서는 어딜까요?
좌회전.
맞아요. 맞습니다.
저기서 우회전하면 다시 여기 나오잖아.
맞아. 오, 똑똑한데.
<laughs> 먹고 싶다.
아마 연설위원장께서 말씀 주신 거로 생각을 합니다만.
와, 우린 지금 아웃백을 가고 있습니다.
진짜 나 아무리 생각해도 아웃백을 이렇게 어, 가는 사람
열정적으로 <laughs> 갈망한 적은 진짜.
땄다고. 어, 왜 이렇게 예쁘게 나와?
너무 예쁜데? 예뻐, 예쁘다니까? 내가 여태까지 봤던 날 중에 제일 예쁘고. 사진으로 찍어줄게.
아니, 근데 이 카메라가 좀
웃어보세요. <laughs> 왜, 왜 어색한 숨해?
먹기래.
우리는 우리 런치 세트 먹을 거니까. 우린 두 명이지만 세 개 먹을 거야.
뭔가?
어, 맞아.
그래.
이게 제일 맛있대. 팬이 따뜻하게 나온대. 이거.
세 개나.
저희 두 명이지만 뱃속에 있잖아. 심쿵이가 있잖아.
나도 한 일 점 오 인분 하니까.
음, 좋아.
아이씨. 나 동대문은 못 갈 것 같아. 너무 피곤해. 너무 만들고 싶어. 있어, 나 아니, 나 갈까? 왜냐면 내일 리사 언니 오거든.
무슨 진짜 맛있겠다. 어떡하지?
리사 언니 밥 만들어줘야 되거든.
밥?
맞는 말인가? 뒤지고 있다.
그치? 뒤.
뼈접시예요, 고객님. 맛있게 드세요.
이거